야, 이놈들! 누가 일 등? 아이고, 이제 무겁, 무겁다, 임마, 벌써. 풍개야. 홍구. 아이고, 잘 있었어. 아이고, 아이고. 아, 니네들 말고 채. 불쌍한 애 좀 보러 가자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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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이고, 풍견이 미안해. 너 며칠간 묶여 있었냐? 어? 며칠간 묶여 똥을 그냥 예쁘게 살았네. 여기저기다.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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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어이, 똥, 똥 좀 밟지 마. 똥, 똥 밟지 마. 똥 밟지 마. 똥 밟지 마. 아이, 똥 밟지 마. 자, 야, 가라. 아유, 불쌍해 죽겠네. 물이 없었어? 세상에 쭉 배가 말랐네. 여기다 물을 내가, 아이고, 삼 일간이나 물을 못 먹었으니 어쩐디야. 자기야, 뭐, 개, 뭐, 삼 일 정도 물 안 먹어도 돼. 야야, 풍견이 그거 먹지 마. 내가 다른 거 줄게. 이놈들은 톡톡 살찌고. 가자, 자, 가자. 얼마나 무, 목이 말랐으면 저럴까. 내가 미안해, 미안하네. 세상에. 어이구, 미안하다. 미안해. 이게 한 번씩 와서 물이라도 줬어야 되는데. 야, 임마! 니네가 좀 물 좀 떠다 주지, 자를 갖다가. <laughs> 아이고, 저기 뭐요. 아이고, 미안하다. 풍견아. 그렇게 목이 탔어. 내가 원래는 거기다 물통을 놓고 갔는데, 여기다가, 여기다가 뭐 주는 통에 들여둔. 미안, 미안. 너는 이제 당분간 안 매마.
아이, 자, 물고 어디 가자. 야, 풍견아, 그런 거 맛없어. 일로 와, 일로 와. 풍견아, 야야야, 야, 일로 와, 일로 와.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 아이고, 물을 먹어 배가 홀쭉했어. 야, 이 머저리야. 거기 아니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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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래, 야, 얘, 야한테 다 졌는가 봐. 야 먹으면 아무도 안 먹어. 똥을 치워. 이 새끼. 밥은 먹었는데 물을 먹었어, 가. 여기다 물을 따로 놓고 왔었는데 내가. 이 앞에다가 매면은 저, 그, 저, 이제 배가 조금 올라오네. 나도 뭐 안 먹었네. 야, 이 새끼, 저기, 뒤에 얘마 고춧가루 묻었다. 지금 며칠간 여기서 지키고 있었으니까 지금 잠깐 풀어준 마. 내일도 놀고 그러게. 자, 이제 돌아다녀 너. 그래. 똥꾸, 똥꾸, 똥꾸 그런 거 말고. 와, 뛰는 거 봐. 날라, 날라다. 저렇게 잘 뛰는 애를 묶어놨으니. 가자, 홍구야, 가자. 한바탕 해. 한번 해. 그래. 야야야야야, 야야, 야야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너 일로 와봐. 여기 또 있어, 모가지. 이 뭐야, 임마. 너도 가만히 있어봐. 너는 뭐 안 돌아다녔으니까 그런 건 없겠지. 가자, 니네 완두콩심으로. 얘도.